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엔시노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엔시노가 지금 이렇게 목도리 뺑 두른 수형으로 예쁘게 있답니다. 얘는요, 군생을 잘 이루긴 하는데 더위에도 약하고 습도에도 되게 약하대요. 조금 키우기 까다로운 앤데 색감 물듦이 참 예쁜 애예요. 라인은 빨갛게 물들어오고요. 그리고 핑크보라로 색이 올라오면 엄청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지금 제 거는 다 푸른색인데 이제 살짝살짝 조금 물들기 시작했어요. 아직까지 물들려면 멀었는데 아주 이쁘게 물들거든요, 얘는. 그래서 하나 키우려고 조금 키우는 게 까탈스럽기는 까탈스러운데 하나 키워보려고 하던 차에 우리 키핑장 여기 매니아 언니께서 하나 주셔서 이건 선물 받았어요. 10월 8일 날 여기 새로 오신, 예전에 제가 태안 가서 영상 회원 매니아님이라고 개인 촬영한 적이 있죠. 거기 회원님이 아니고 거기 언니가 제가 있는 이 키핑장으로 이사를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언니가 오면서 얘 키워봐라 하면서 줬어요. 얘는 제가 재활용을 하려고요. 마사는 재활용하려고 빼놓고 군생을 되게 잘 이룬대요. 잎장이 얘는 되게 가늘어요. 가는데 습도에도 약하고 좀 까탈스럽다고 하니까 조금 저는 물을 많이 주는 스타일이잖아요. 조금 저하고 안 맞을 듯 하긴 한데 제가 이거 굳혀진 거를 사진으로 봤거든요. 근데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려고요. 잎장이 얇고 지금 자구들이 많이 달고 있어서 하엽 떼기가 시간이 조금 걸릴 듯 하네요. 대충대충 떼고 나중에 또 떼면 되겠죠 뭐. 일단 좀 심한 하엽들은 좀 떼고요. 아이고, 햇볕 때문에 그늘이 져서 애들이 제대로 보이려나 모르겠다. 지금 오후여서 제 등 뒤로 해가 넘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쪽으로 그늘이 지네요. 다행히도 지금 살짝 구름에 해가 가리나 봐요. <laughs> 그림자가 없어졌어요. 그림자가 많이 안 생기고 있어요. 해가 뜨면 너무 덥고요. 살짝 해가 가리면 조금 살만한데 키핑장 안은 더워요. 더워. 하우스 안은. 하우스 안은 제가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하우스 안은 많이 더워요. 짧은 반팔 입고 있는데도 많이 덥답니다. 색깔이 완전 핑크 보라색으로 들면서 라인은 빨갛게 되고 엄청 예쁜 애예요. 얘는 빨리 굳혀지면 좋겠지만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빨리 굳혀질 것 같지는 않네요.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굳혀지겠죠. 아마 내년쯤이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딱 작은 듯한 분에 앉혀서 덩치를 많이 키우지는 않고요. 덩치를 많이 키우지는 않고 빨리빨리 굳혀져라고 딱 얼굴이랑 맞는 사이즈 화분에 딱 넣어줄게요. 지금은 화분색이랑 다육이 색이랑 비슷해서 별로 안 이뻐 보이는데 나중에 굳혀질 때를 생각해서 제가 이 화분에 넣을게요. 사실은 제가 이 색깔 화분을 제가 좋아해서 그래요. <laughs> 이건 무슨 색이라 해야 되나? 약간 푸른빛, 옥빛이라 해야 되나요? 이런 색깔인데 제가 이런 색깔의 화분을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광택이 없는 화분이나 그런 화분을 좋아해서 제가 이런 데를 많이 심어요. 요즘 분갈이 하는 게 너무 쉽게 쉽게 뚝딱뚝딱 하는 것 같아요. 순식간에 또 다 해버렸네요. 엔시노는 잎장은 얇고 군생은 잘 이루고요. 군생은 쉽게 쉽게 군생을 이루고요.
어디로 어떻게 보여야지 예쁘게 보여줄까요? 분생은 잘 이루면서 습도와 더위에 약하대요. 하지만 예쁘니까 키워보려고요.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